중증외상외과 센터장 강혁과의 다툼으로 마음이 심란한 재원을 호출한 외상외과 간호사 천장미.
어딘지 아시죠?
그건 옥상이요?
옥상으로 올라간 재원에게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알려주겠다는 장미인데 갑자기 급발진해버리는 간호사 천장미. 그렇게 한바탕 소리친 장미는 재원에게도 한번 해보라 하는데
빨리 빨리! 아, 왜?
그 제가요 욕을 안 해왔어요.
결국 재원은 환풍구에 대고 욕을 해보려 했지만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았죠.
쌤 보면요, 예전에 저 보는 것 같아요. 옛날엔 이거 진짜 알아주지도 않는데 이 고생 내가 왜 해야 돼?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내가 뭐 슈퍼 히어로라서 지금 중증외상 오 년차 시니어 간호사 할까? 해야 되니까 누군간 해야 되는데 그게 하필이면 난 거고, 아, 또 <laughs> 재수없게 하필이면 재원쌤인 거고 그런 거죠 뭐. 응? 우리 그냥 잘 버텨봐요.